안녕, 맛볼라고TV의 푸들이야. 오늘 또 맛있는 또 과자, 디저트 과자, 쫀득 초코칩 청우식품에서 나왔나봐 여러분들. 커피와 초코의 아주 촉촉한 만남인가? 쫀득한 만남인가? 한번 여러분들과 맛을 한번 진하게 커피 맛을 한번 볼까요? 야호!
안녕하세요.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 아저씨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요 리뷰해볼 청우식품에서 나오는 쫀득 초코칩이라고 요 커피 맛이 또 이렇게 나온 건가 봐요, 여러분들. 초코와 커피의 찰떡 만남. 커피 향이 아주 그냥 가득 들어있는 뭐 그런 찰떡 파이 같은 그런 느낌의 커피 쫀득 초코칩을 출시했나봐요, 여러분들. 뭔가 새로운 것 같아가지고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진한 커피 맛 가득, 커피 떡지로 변신. 청우식품이 이런 거 잘 만들어, 여러분들 은근히. <laughs> 자, 그러면은 한번 뜯어볼까? 아, 이렇게 트레이 두 개 이렇게 들어있는데 트레이당 5개씩 10개 들어있네. 근데 이런 포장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용량을 많이 주는 게 차라리 낫지 않나? 깔끔하고 아주 이쁜 캐릭터들로 이렇게 해가지고 포장을 했는데 하나씩 들어있는가 보다, 하나씩. 응? 여러분들. 아우, 아주 그냥 커피 향기가 진하게 느껴지네. 와, 여기 보면 이렇게 초코칩 쿠키처럼 요 안에 이렇게 초코가 탁탁탁 박혀 한입 사이즈보다 살짝 더 크네. 자, 그럼 한번 맛을 볼게요. 식감은 칙촉이야. <laughs> 여러분들 칙촉이 좀 더 두께감 있게 이렇게 두꺼워진 그런 느낌인데 요 안에 찰떡이 이렇게 초코떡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아주 말랑말랑하게 쫄깃쫄깃하게 안에 이렇게 들어있으면서 요 겉에 이 초코칩처럼 이렇게 초코가 이렇게 박혀있는 게 은근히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식감이 좋네. 겉에는 아주 폭신폭신하게 부드러운 그런 칙촉 같은 아주 소프트한 그런 맛인데 진짜 커피 향이 엄청 진해. 거기다가 초콜릿 맛도 들어있어가지고 풍미가 좋다고 해야 되나? 그 커피와 초코의 그 아주 진짜 찰떡 만남이네, 여러분들. 커피나 뭐 이런 차음료랑 딱 먹기 딱 좋은 그런 맛이야. 먹을만한데요, 여러분들? 초코칩 쿠키가 안에 그 쫀득쫀득한 그 식감까지 이제 추가된 그런 딱 맛이야, 여러분들. 그래서 칙촉과 초코칩과 찰떡파이 요 세 가지 식감과 맛을 그대로 커피 맛으로 담은 아주 향기부터 아주 커피의 그 아주 깊고 달달하면서 진한 그 맛이 입속에서 아주 달달하게 너무 달지 않으면서도 사이사이에 이 초코칩이 또 씹히는 게 굉장히 좋아. 그리고 안에 쫀득쫀득한 요게 느낌이 식감이 좋은데 또 일반적인 이런 비슷비슷한 제품들하고 또 나름 차별화를 시켰는데 진짜 커피 떡지로 변신한 진짜 아주 하모니가 딱 좋아 진짜. 여러분들 진짜 초코칩 쿠키나 이런 칙촉 같은 그런 과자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에다가 쫀득함까지 한번 느껴보고 싶다 그러면 요거 한번 맛보세요. 요거 아주 맛있고 재밌고 적당히 달면서 진짜 커피의 그 은은한 그 향기와 풍미가 굉장히 아주 입안에서 달콤하게 잘 녹아드는 그런 아주 맛있는 청우식품 제품입니다. 꼭 대기업 제품만 이렇게 맛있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이 청우식품도 은근히 이렇게 잘 팔리는 잘 팔릴 만한 이런 제품들이 꽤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찾아보면. 아무튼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시면은 이런 뭐 남녀노소 이렇게 맛보시면은 특히 이제 커피나 이런 달달한 당충전용 디저트 간식 이런 거 찾고 있거나 차음료나 우유랑 같이 먹었을 때 아주 맛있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과자를 찾고 있다. 그럼 요 쫀득 초코칩 한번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주 괜찮은데? 청우식품 거. 자, 그럼 여기까지 오늘 푸돌이가 소개한 청우식품 쫀득 초코칩 커피 맛 한번 제대로 한번 맛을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시면은 눈에 띈다! 그럼 한번 직접 구매해서 맛을 보시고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맛볼라고TV 부단단을 펼쳐라 비디오 찍는 시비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푸돌이 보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 아시죠? 꼭 해주세요. 자, 안녕. 바이바이.